알아두면 시원한 알쓸시소.
쓸데있는 방화소식 알쓸시소! 2탄이 나왔어요. 2탄이.
두 번째 소식지 나왔지롱 나왔지롱. 저는 시크한 바보입니다.
네, 저는 초록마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허, 초록마녀. 얼마 전에 저희 주민총회에도 잠깐 깜짝 출연했죠.
네.
저희 방화마을 방송국 기자예요.
네, 첫 번째 소식부터 강서본고에 지금 공사를 하고 있어.
<laughs>
무슨 공사지?
민자고속도로 건설공사라던데 아우 불편해 죽겠어.
불편하지.
불편해. 근데 이거 언제 끝난대?
23년 5월.
24년이야. <laughs> 앞으로 3년 남았어. 앞으로 3년.
아, 언제 끝나?
앞으로 3년. 우리가 그럼 그때는 우리 몇 살이니? 아, 징그럽다. 야. <laughs>
50대인데? <laughs>
3년 참아요. 3년. 3년이래요. 민자고속도로 공사래요. 3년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조금 불편하긴 해도 우리 이거 생기면서 우리가 조금 교통이 편해지겠지?
야, 그래. 너무 정리 너무 깔끔하게 정리했어. 그래.
아, 그래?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여기 지도 보시면서 알쓸시소 소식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다음 소식 가보자. 개화산에 공공 와이파이가 설치가 된대.
공항 와이파이가 왜 설치가 되는 거야, 그게? 왜? 우리 다 이거 LTE 다 되고 이거 뭐 무제한으로 뭐, 어디 가서나 다 이렇게 자유롭게 와이파이 쓰고 다 하는데, 5G 세상에 공공 와이파이가 왜 필요해?
그러게.
이거 세금 낭비 아니야, 이거?
아, 세금 게 아니고 이제 사실 공공 와이파이를 써가지고 주민들이 본인들의 데이터 그 비용이 굉장히 많이 줄었다는 얘기가 있거든.
아니야? 응, 응. 그래요?
그리고 이 공공 와이파이가 산에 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영화제를 한다든지 음악회를 한다든지 뭐 이런 거 할 수 있어서 좋지 않을까?
응. 음악회를 생방송으로
그렇지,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데이터 무제한으로 쓸 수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여기 산책 갔다가 드라마 한 편 보고 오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아, 그래. 그러네. 야, 이거 그러면 이거 공공 와이파이 이거 뭐 세금 낭비라고까지 할 건 없고, 우리가 쓰면 쓸수록 우리한테 더 많은 혜택이 올 수 있는 그런 공공 와이파이.
할 수 없지. 그렇지. 그래서 둘레길 코스 따라서 설치가 된다니까 기대해보자고.
응, 응, 공공 와이파이 때문에 산에 올라야 되겠네.
<laughs> 그치, 뭐 운동도 하고 좀 움직이자.
<laughs> 어우, 싫어. <laughs>
자, 다음 소식은 주민총회.
주민총회다.
우리 얼마 전에 같이 했잖아.
그렇지.
<laughs>
<laughs> 자, 주민총회 내용은 자세한 내용은 그 방화마을 방송국의 주민총회 2021년 3회 주민총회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굳이 설명드리지 않겠어요.
네네.
여러분들이 투표하신, 뭐 투표 안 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내년에 어떤 사업들이 진행될지 직접 확인해 보세요.
직접 확인해보세요.
네.
자, 다음. 우리 고양이나 막 강아지나 뭐 이렇게 들짐승, 산짐승들이 도로에서 많이 죽어나가잖아.
그래, 우리는 개화산도 가까워가지고 사실은 이런 일이 안 벌어질 거라는 보장은 못하지.
난 정말 많이 봤거든.
그리고 길고양이들 너무 많아가지고.
맞아, 맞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처리하는데 사실 잘 몰라가지고 조금 마음만 그럴 때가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
여기 보니까 다산 콜센터로 전화하래. 야, 다산 콜센터는 무슨 뭐 저기야
다 하는 데야, 다 하는 데.
전 국민의 그 <laughs> 민원 접수처야.
맞아. 그래. 그래서 지역번호에다가 120 누르면 신고를 할 수 있대.
서울이니까. 그렇지. 좋은 정보죠. 네, 참고해 주세요.
참고해 주세요.
집에 뭐 그 로드킬 당한 동물 집에 데려가가지고 괜히 뭐 삶아 먹네 구워 먹네 이러지 마시고.
자. 왜 그래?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자, 패스.
패스.
자전거 면허 있어 너?
없어.
나도 없어. 자동차 면허는 있어?
대박. 아니, 죄송합니다. 지금 계획이 있어요.
자동차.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자전거 면허증이 생긴데 드디어 나 이거 필요하다고 생각했거든.
드디어, 드디어.
야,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배우잖아.
맞아, 배우지.
근데 여기 되게 재밌는 퀴즈가 있어. 자전거도 음주운전에 해당이 된다 안 된다. 그 정답은 알쓸시소를 보시면 아시겠습니다. 절대 우리가 안 알려줄 거예요.
답 말하면 안 돼?
<laughs> 안 돼.
말하고 싶은데 난 아는데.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그리고 자전거 사고를 당하면 그것은 보험 적용이 된다 안 된다? 자동차 보험 적용이 된다 안 된다? 자동차 보험처럼 도로교통법에 의해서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렇지.
된다?
그거는 알쓸시소였기 때문에 정답을 말씀드리자면 똑같습니다.
<laughs>
참고하세요. 자, 그리고 야, 여기 슬기로운 분리배출. 우리가 그 기본적으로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바뀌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게 매번 좀 관심 있게 봐주셔야 되는데 그 지점을 우리 기자가 딱 지적하신 것 같아요.
맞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네.
네. 와, 퀴즈야, 퀴즈.
오, 퀴즈다.
아니, 어떤 뭐 이렇게 잡지, 신문에 이런 게 난 제일 재밌더라고. <laughs>
그렇지. 머리를 그냥 멍 때리다가 갑자기 이제 머리 회전을 막 시켜야 되는 막 그런 순간인데.
맞아. 이게 또 알쓸시소 1호에는 없었어. 근데 2호에 이렇게 생겼더라고.
없었는데. 아마 우리 국장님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쌍방 소통하고 싶으셔가지고 이런 부분을 만든 게 아닐까 싶은데.
필요하지.
자, 아우, 나 퀴즈 너무 어려워.
나도 어려워가지고 여기에 나와 있는 퀴즈를 풀어가지고 방화동 주민자치회 사무실에 보내주면 소정의 선물을 주신다고.
나 못 풀어. 그러게, 기념품이 있다는데?
네.
뭘까요? 저는 알고 있지만 말씀드리지 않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런 퀴즈를 푸시고 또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나도 도전해보고 싶어. 내가 정답은 잘 모르겠지만.
너무 어려운데 얼마나 어려운지 직접 눈으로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보면 기사 제보를 받는다고. 지난 시간에 내가 그랬지. 기사 제보 받았으면 좋겠다고.
그랬어.
그랬는데 우리 국장님 그걸 놓치지 않고 바로 여기다가 반영을 해주셨네.
역시. 우리 국장님.
우리 국장님, 미모의 국장님.
우리 국장님. 우리 국장님. 네.
절대 안 보여줄 거예요.
<laughs> 자, 자치회 사무실 사무국으로 오세요.
미모가 너무 뛰어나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소정의 기념품, 나만 아는 기념품. <laughs> 시원할 거예요.
네.
받으시면.
좋아, 좋아.
네, 많은 기사 제보 부탁드린다고 국장님이 여기 특별히 여기다가 QR코드까지 심어놨습니다. 네.
아, 이번 호에서도 시원하게 방화 소식을 알 수 있었네. 아.
이 소식지가 어디에 있어? 길거리에 가다 보면 조그만 박스에다가 우리가 소식지를
버스 정류장에 있고, 이제 주민센터 앞에 있고, 그리고 주민자치회 사무국 앞.
이렇게 걸어놨는데 아무나 가져가시면 됩니다. 요거는 가져가지 말라는 게 아니라 비 맞을까봐 해놓은 거니까 이렇게 그냥 가져가시고 몇 개 가져가셔도 돼요.
아무나.
친구들한테 나눠주셔도 되고.
맞아요.
예.
나눠주세요. <laughs>
제발 제발 가져가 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는
8월 말에 한 달 뒤에 다시 한번 만나도록 하고요. 물론 저희 얼굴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일 수도 있어요.
2번으로 잘릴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우리 국장님 나오셨으면 좋겠네.
네, 그러네.
<laughs> 자, 그러면 한 달 뒤에 만나는 걸로 하고요.
<laughs>
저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
수고하세요.
알쓸시소. 봤는데 그 사람이 귀신인지 사람인지 구별하는 구별법이 있대.
어떻게?
발을 보래, 발.
아, 난 그거 들어봤어. 발이 없다고.
<laughs> 발이 없대.
그렇다고 난 들어봤어.
<laughs> 또 다닌다고.
맞아, 맞아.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또 하나가 냄새로 구별하는 방법이 있대.
냄새를.
냄새가 아주 그냥 진짜 사람 속을 다 뒤집어 놓을 만큼 그런 이상한 냄새가 난대.
그래.
아직 맡아본 적 없지? 아직 귀신을 못 만난 거야.
나는.
<laughs>